안녕하십니까. 3분의 기적 개발자 곽영진입니다. 3분의 기적은 수익형 플랫폼입니다. 수익형. 단돈 1원도 투자 없이 3분 노력으로 매월 생활비가 자동으로 적립되는 이러한 플랫폼이기 때문에 실제 이대로만 된다면은 전 국민 누구나 단돈 1원도 투자 없이 3분 노력으로 생활비가 해결되는 기적의 플랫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 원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3분 노력으로 어떻게 매월 생활비가 해결이 됩니까? 단돈 1원도 투자 없이. 원리는 이렇습니다. 앱 설치하는 게 너무나 간단합니다. 제주도에 있는 친구한테 카톡을 전송하면은 그거를 클릭만 하면은 아이디나 패스워드 그리고 인증번호, 이메일 이런 게 없습니다. 본인의 휴대폰 번호만 입력하면은 곧바로 앱이 설치가 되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설치를 할 수가 있고, 설치한 이후에 두 가지 미션만 수행하면 됩니다. 모든 국민이 두 가지 미션을 수행하는 게임입니다. 두 가지 미션을 수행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장애인, 노인, 90세 어르신도 상관이 없고 심지어 자폐증 환자까지도 3분이면 끝납니다. 3분 후에 즉시 땡그랑 소리와 함께 앱 설치할 때 자동으로 설치되어 있는 전자지갑에 10원이 돈이 땡그랑 소리와 함께 10원이 자동으로 적립됩니다. 그러면은 3분의 기적의 두 가지 미션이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미션은 무료 회원 2명 이상 가입을 시켜라. 그리고 두 번째는 월 1회 쇼핑몰 한번 이용하면 됩니다. 이게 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미션을 수행하러 가기를 클릭하시면은 본인이 2명을 가입시키기 싫어도 첫 번째 미션 수행하러 가기를 클릭과 동시에 본인의 카톡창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이렇게 해서 10명을 찍어서 전송을 하게 되면은 친한 친구 2명에게 알렸고 2명이 가입하게 되면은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첫 번째 미션 수행 축하드립니다 하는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고, 두 번째 미션 수행하러 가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매월 월 1회 포인트로 자동 구매하겠다 하는 것을 예약을 합니다. 예약. 그래서 월 1회 나는 오토십이죠. 월 1회 신라면을 자동으로 구매하겠다 해서 클릭만 한번 하면은 두 가지 미션 수행이 완료가 됐습니다. 여기서 신라면을 구매하기 위해서 뭐 현금이나 카드 결제하고 뭐 이런 게 없습니다. 매월 포인트로 나는 자동 구매하겠다. 요거 하나만 클릭을 하게 되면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미션을 수행하는데 너무 간단하죠. 이 부분은 타이핑 치거나 뭐 하는 게 없습니다. 그냥 클릭만으로 끝나기 때문에 어린이든 어르신이든 장애인이든 누구든 간에 3분의 요 미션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가지 미션을 모두 완료했습니다. 지금부터 매월 생활비가 평생 적립이 됩니다 하니까 신기하죠? 그래서 매월 생활비가 어떻게 적립이 됩니까? 하고 클릭을 하게 되면은 54초 동영상이 나옵니다. 본인 이후 가입한 전체 회원들이 이 3분의 기적 내에서 한 달에 한 번 쇼핑할 때마다 회사가 발생하는 유통수익이 있습니다. 이 수익을 20명한테 배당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인이 3분 동안 무료 회원을 2명 가입시키는 미션을 수행했습니다. 자, 이 2명도 미션을 수행하게 되면은 본인 이후 4명이 됩니다. 이 4명도 미션을 수행하게 되면은 8명이 되고 16명이 되고 이와 같이 본인 이후 20총까지 하니까 총 인원이 209만 명이 됩니다. 이 209만 명이 내 수입하고 직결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한 일하고는 3분 동안 무료회원 2명 가입시키는 미션을 수행하고 월 1회 쇼핑몰 상품 하나 구매했을 뿐인데 최고 월 1억까지도 수입이 될 수가 있는 이런 기적의 플랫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법적으로 이건 문제가 없습니까? 하는데 법적으로 단 1%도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단돈 1원도 투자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단 한 명의 피해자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게 두 번째입니다. 판매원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예, 플랫폼에서 무슨 팔아라는 게 없습니다. 팔아라는 게. 예, 월 1회 본인이 꼭 필요한 생필품, 치약이든 칫솔이든 금액도 상관이 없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상품 하나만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포인트몰에서는 포인트만 지급하고 현금 지급을 하지 않기 때문에 법적으로 단 1%도 문제가 없습니다. 단 이 포인트가 너무 많이 발생했을 경우 10만 포인트 이상 되면은 현금으로 교환을 할 수 있는 페이로 교환해서 현금 출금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세상의 모든 어플은 편리성 중심입니다. 까똑까똑 그러면서 여기에 1, 2, 3, 4가 붙죠. 하지만 3분의 기적은 메시지가 오면은 숫자가 표시되는 게 아니라 땡그랑 포인트가 적립되면은 포인트가 적립되는 이 땡그랑 소리와 함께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이 땡그랑 세상으로 곧 바뀔 겁니다. 포인트가 적립되면 땡그랑 소리와 함께 숫자가 이렇게 표시가 되고 숫자 표시되는 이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은 적립금을 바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에 누가 구매해서 나에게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적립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온라인은 이미 수년 동안 저희들이 테스트하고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적립되는 이 포인트로 오프라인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포인트로 치킨, 피자, 족발, 치맥이든 QR코드로 결제를 하게 되면은 결제 수수료 3%에서 5%, 20%까지 이 수수료를 또 20총까지 적립을 시켜드립니다. 그래서 문제는 본인이요 20총까지 10만 명을 만들게 되면은 10만 명이 월 1회 쇼핑몰에 아무 상품이나 한 달에 한번 구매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월 1회 구매하는 게 미션입니다. 이 미션을 수행하지 않을 경우 광고를 봐도 수익이 안 되고, 쇼핑을 해도 수익이 안 되고, 서비스를 해도 수익이 안 되고, 땡그랑 소리도 안 나고 기가 막힌 플랫폼입니다. 자, 월 1회 쇼핑몰에 쇼핑을 한번 하게 되면 내 수입은 매월 1,000만 원 이상 가능합니다. 거기에다가 이분들이 나로 인해서 가입되는 20총까지 10만 명이 짜장면을 집에 결제를 하거나 치킨, 포장이사, 렌트카, 도배장판, 퀵서비스, 꽃배달, 쌀배달, 심지어 벤츠 자동차 구매하는 사람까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저희 회사가 발생되는 이 수수료를 회사 수익을 20명한테 배당해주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나로 인해서 가입되는 20총까지 예를 들어서 이 10만 명 중에 한 분이 벤츠 자동차를 구매했다. 그랬을 때 만약에 중고자동차 1억을 결제하면 우리 회사로 5% 수수료 500만 원이 들어옵니다. 이 500만 원을 20명한테 배당해 줬을 경우 25만 원씩 20명한테 배당이 됩니다. 아까는 땡그랑 소리와 함께 10원씩 적립되니까 언제 내 생활비가 해결되느냐 하지만은 실제 이게 오픈 딱 끝나고 나면은 꽃배달, 쌀배달, 퀵서비스, 포장이사, 뭐 도배장판 이 모든 서비스를 이 플랫폼 안에 통해서 하게 되면은 저희 회사에 발생되는 모든 수익을 20명한테 배당해 주기 때문에 엄청난 수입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인 이후 20총까지 10만 명을 어떻게 만들 거냐? 가장 간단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예, 저희 회사의 주주가 되면 됩니다. 주주가. 주주가 되는 방법은 10만 원을 주식을 사는 방법, 또는 100만 원치 주식을 사는 방법, 1000만 원부터는 주식을 주는 게 아니라 회사의 지분을 줍니다. 예, 1000만 원에 0.1%, 1억 같으면 1%가 되겠죠. 그런데 회사가 금년도에 회원 1000만 명을 달성한다고 보면은 기업 가치가 1조 이상 되기 때문에 1000만 명 달성 시 0.1%의 지분은 약 10억 가치가 됩니다.
그리고 보너스로 저희 회사하고 제휴한 메타코인 2천만 개를 지급을 합니다. 이 메타코인은 본사에서는 소각 정책과 바이낸스의 상장 계획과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1달러까지 목표를 두고 있는데, 만약에 1달러가 되면은 이건 300억입니다. 예, 그래서 코인 사러 다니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주식 지분에 참여했더니 보너스로 받은 이 메타코인이 대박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거래소의 상황에 따라 가지고 이 메타코인 가격이 등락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은 가장 안전한 거는 3분의 기적 회원 100만 명이 되면은 3분의 기적 내에서 0.01달러, 약 15원에 사용이 가능한 상용화 코인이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대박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두 가지보다 더 강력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주주 매월 1,000만 원치 주식 지분을 샀더니 1,000만 원치 주식 지분도 대박이고, 그러다가 메타코인 2천만 개 이것도 대박인데 더 대박은 이겁니다. 매월 1,000만 원 이상 가능한 주주 VIP 코드를 제공을 합니다. 이 주주 VIP 코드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본인이 10만원치 주식을 살 경우에는 이 위치에 본인이 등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밑으로 이게 3분의 기적 K플랫폼 주주 전용 VIP 코드입니다. 예, 1, 2 밑으로 무료 회원이 10만 명, 100만 명, 1000만 명이 등록이 되기 때문에 이 주주들은 본인의 노력과 상관없이 본인 이후 10만 명까지도 등록될 수가 있습니다. 자, 100만 원치 주식을 사게 되면은 요 위치입니다. 64번 코드. 그런데 1000만 원치 주식을 사게 되면은, 주식 지분을 사게 되면은 16번 자리에 본인이 등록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1000만 원치 주식 지분을 샀더니 주식 지분 0.1%도 대박이고, 거기에다가 2천만 개 메타코인도 제공되고, 그리고 본인 이후 10만 명이 될 수 있는 16번 코드에 자 위치를 함으로 해서 매월 1000만 원 이상 평생 수입이 될 수 있는 이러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1000만 원짜리 코드 하나가 나중에 유산으로 10억, 20억을 유산으로 상속하는 것보다 이 1000만 원짜리 코드 하나를 상속시키면은 평생 수입이 되기 때문에 1000만 원으로 몇십억 이상의 가치를 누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